육식아 왔나? 육식 왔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빠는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하고 있다. 응? 왔어? 응. 너 좀 쉬었다 가라. 나중에 고기 구워줄게. 응? 아이고, 많이 다쳤네. 뒤에도 다쳤고. 수컷으로 살기가 참 힘들다, 맞지? 육식이 딸입니다. 응, 육식이 딸. <laughs> 아이고, 귀엽다. 응. 육식아, 조금 이따 구워줄게. 일 좀 다 하고. 목 옆에도 다쳤네. 그거 좀 쉬고 있어라.